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쟁이방구입니다. 이번에는 예고해드린 대로 건탱크 R 사십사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종류는 예, 말 그대로 건탱크의 발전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설정상으로는 제일 뒤에 나온 건탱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사실 데칼 그런 것도 붙기는 합니다만 여기서는 뭐 시간 관계상 여러 문제가 있어가지고 데칼 붙인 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이 부분 캐터필러 같은 경우에는 다 그렇지는 않겠습니다만 종류별로 이 무한궤도가 벗겨지는 현상도 발생합니다. 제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왼쪽 거가 벗겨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다른 사람들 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워낙에 이 종류는 일본 사람들만 주로 리뷰를 했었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별로 리뷰를 안 했었기 때문에 그 정확한 상황을, 상황을 모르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예. 보시면 나름 분화도 잘 되어 있습니다. 요거 불안은 하지만 변형도 한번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어설프지만 변형을 한번 해봤습니다. 일 대 백이라는 옛날 크기인데도 워낙에 설정상 키가 작다 보니까 크기 자체는 별로 크지가 않습니다. 중간중간 보였다시피 부록으로 조그마한 미사일 캐리어 그리고 탄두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뉴얼은 이런 상태로 되어 있으며 매뉴얼의 자세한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면 상당히 작은 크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F, 특히나 에프 구십일 같은 경우에는 기체들이 다 소형인데도 그 중에서도 특히나 더 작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뭐 큰 의미가 없고 그렇습니다. 알엑스알 뭐 <laughs> 대개 보면 R, 건탱크 알 사십사로 많이들 쓰이고 부르고 그럽니다. 워낙에 에프 구십이 그게 생략이 너무나 심한 거기 때문에 원래 탑승자였던 이 사람, 소유자였던 이 사람에 대한 정보가 아주 빈약한 편입니다. 데칼을 붙이게 되면 사진과 같은 모습이 됩니다. 그래도 나중에 추가됐지만 얘가 나왔기에 나중에 에이치지유씨 로터도 나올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해당 키트을 발매한 경험, 경험 그리고 제작한 경험으로 인해서 요것도 등장하게 된 겁니다. 전혀 별개 키트이기 때문에 자세한 리뷰는 안 하겠습니다만, 얘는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목 그거 할 때, 헤드 할 때 좀 골치 아픕니다. 잘 안 빠집니다, 이거는. 반면에 얘 같은 경우에는 쑥 들어가고 얘도 좀 그러네요. 음. 음. 사실 얘도 제가 자모라서 그런가 얘도 좀 헤드 수납이 좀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 이어진 영상에서는 요거를 헤드 베이스, 아이고, 턴 베이스에 올린 모습 보여드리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